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초심자를 위한 영상 라스타바드 대법관의 심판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냥하고 있는 곳이 대법관의 심판장입니다. 여기는 라바 던전의 히든 던전인데요. 일주일에 1시간만 이용할 수 있고 라바 던전 가는 시간이 따로 돕니다. 그러니까 라바 던전과 해적섬이 일주일에 기본 4시간이잖아요. 이 히든 던전은 시간이 1시간 따로 있는 겁니다. 일단 대법관의 심판장, 여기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살아남은 다크엘프 패잔병을 잡아야 합니다. 얘가 바로 다크엘프 패잔병인데 얘의 젠 시간은 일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위치는 라바 던전 전 지역이라고 하지만 조금 볼 수 있는 곳에서 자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앙광장 그 법진 있는 데서 자주 출몰하고요. 70, 75, 80방 여기저기 좀 자주 등장합니다. 제보를 통해서 잡는 경우가 아무래도 많습니다. 그런데 주의사항은 오토 상태에서는 내 캐릭터가 얘를 인식하지 않습니다. 직접 이렇게 수동으로 때려줘야 하고요. 얘를 잡으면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대법관의 심판장으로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돌아와서 대법관의 심판장, 이 사냥터의 특징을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난이도는 70방보다 조금 세요. 조금 셉니다. 조금. 그런데 75방보다는 훨씬 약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각 방의 몬스터들이 전부 모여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징표가 4개 전부 다 드랍됩니다. 그리고 징표 드랍률이 라바에서 가장 좋은 곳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1시간에 100에서 150개 정도 먹습니다. 그런데 딜 좋으신 분들은 300개도 먹고 400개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스펙 차가 있겠죠. 단점은 내가 원하는 징표만 먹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각 방의 몬스터들이 전부 등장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칼을 손상시키는 몬스터가 있습니다. 원래 명법군왕방 몬스터들이 언데드인데 무기를 손상시키죠. 어둠의 군주 이런 애들이. 그 명법방 몬스터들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무기를 손상시키는 몬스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상방지 무기를 들고 오는 것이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숫돌은 필수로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지도를 보면은 이 가운데 쪽은 제가 말한 난이도입니다. 70방보다 조금 세고 75방보다 많이 약한. 그런데 이 부분, 여기를 가면요, 선공몹이 엄청 몰려요. 그래서 스펙이 저 정도라던가 아니면 저보다 낮으신 분들은 저기까지는 절대 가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하나 더, 여기 경험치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아인이 녹아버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1시간 하면은 2500아인 이상 먹어요. 아인이 없으면 증표가 안 나오죠. 용옥이 아닌 이상. 그래서 이 아인이 녹아버린다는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해서 이것이 대법관의 심판장인데 1시간 동안 사냥 한번 해볼게요. 무엇을 얼마나 먹는지 간단하게 체크해 봅시다. 이제 1시간이 거의 끝나가는데 징표 4종류 합쳐서 110개 정도 먹었네요. 오늘은 조금 평타예요. 저번 주에는 제가 160개인가 먹었거든요. 오늘은 조금 별로였다는 거. 많이 드시는 분들은 300개씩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1영상 1러쉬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영상 1러쉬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의 장소로 갑니다. 뭐야? 아니지? 깜짝 놀랐고요. 오늘은 인형 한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방 뜰 때 됐거든요. 진짜? 제발. 썬더! 빠! 는 무리였죠. 없는 거. 아, 또 내장이 한 장 되는 마법에 당해버렸고요. 8번만 더 실패하면 되네요. 에이고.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 제가 조금 설명이 부족했던 부분, 살아남은 다크엘프 패잔병, 이게 설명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게 답이 없습니다. 쉽게 만나는 건 조금 힘들어요. 그냥 길 가다 만나는 겁니다. 조금 우연이 많이 필요한데 이게 막상 만나려고 찾아다니다 보면 없어요, 진짜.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중앙광장의 법진자리, 그리고 70, 75, 80방 좀 돌아다녀 보면은 만날 수도 있는데 그 돌아다니는 시간도 솔직히 조금 아깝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찾아다니려고 하진 않고 그냥 사냥 돌려놓다가 채팅창에서 누가 제보하면은 그때 찾아가거나, 거의 대부분은 또 사냥하다 보면은 그냥 옆에 있어 걔가. 그래서 잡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이제 문제는 사냥하던 도중에 물약을 좀 많이 썼을 때 걔가 옆에 있으면은 얘를 지금 잡을까 아니면 물약을 만땅 채워와서 잡을까, 이게 정말 고민돼요. 실제로 해보면. 그래서 물약을 사와서 다시 보면은 없어. 그렇게 놓친 경우도 굉장히 많고, 일단 1시간 못 채우더라도 잡고 들어가자라는 마인드로 그냥 잡고 있습니다. 지금은. 토요일 날 저녁에 제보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평소에 조금 다 돌렸다가 라바 던전 한 10분 정도 남겨두고 그런 제보 받고 날아가서 잡는 그런 식으로 운영하는 게 어떠할까 생각이 듭니다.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